이럴 때는 흔히 말하기를 알뜰한 사람이다. 다르게 말하면은 치밀하고 세밀한 사람이구나, 계산적이고, 이렇게 말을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갑목, 일간 갑목, 양의 목이 경금을 만났다. 경금은 양의 금입니다. 양의 금. 그러면은 목과 금의 사이에는 금이 일간인 나를, 일간을 극하는 성분입니다. 그것도 양의 금이 양의 목을 극합니다. 이럴 때는 어떠한 현상이 일어나는가, 이렇게요. 양의 금이 양의 목, 일간이 나를 극했을 때는 물론 그걸 받아서 힘들겠죠. 힘이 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참는다. 이런 글자가 있을 때 그 사람은 인내심이 많은 사람이다, 이렇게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참 신기하지요. 그 다음에 일간 갑목이 신금, 천간에 있는 신금, 신금은 음의 금입니다. 나를, 일간을, 갑목을, 양의 금, 양의 목 갑목을 음의 금, 신금이 그걸 하는 겁니다. 일간을. 그럴 때는 이 사람은 법을 잘 지키고 합리적이고 원칙적인 사람이구나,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일간 갑목, 양의 목 갑목이 임수를 만났습니다. 임수는 양의 수입니다. 양의 목이 양의 수를 만났습니다. 목하고 수의 관계는 수생목 하는 겁니다. 금은 일간을 극했지만은 임수는, 수는 일간을 수생목해서 생해주는 관계입니다. 그래서 양대 양으로 일간을 양의 수가 양의 목을 수생목 할 때는 철학자다운 사람이구나, 이렇게요. 모든 것을 신비로움을 수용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천간의 마지막으로 계수는 음의 수입니다. 음의 수라서 양의 목인 갑목을 음의 수가 수생목 해주는 겁니다. 음양이 다르면서 일간을 수생목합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참 순진한 사람이구나.